근데 이제 별이 잘 붙은 캐릭을 뽑는 게 또 뽑기의 쾌감, 가차의 쾌감이 있어가지고 막상 가차 있는데 별 없는 모드 있으면 재미없을걸? 좀 쓸만한 애를 뽑았다는 기쁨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쁨이 없어져 버리면, 가차의 기쁨이 없어져 버리면 그것도 좀 재미없어질걸? 한입, 한입 찬스. 빠른 한입 찬스. 우리 형님들이 나와줬고 여기서 한입 찬스를 붙어본다. 어, 잠깐만. 이쪽으로 바로 오시면 형님들하고 싸워. 형님들하고 싸우라고. 그렇지. 우리는 좀 그 뒤에 차근차근 같이 싸우도록 해. 우리한테 달라들지 않도록 해. 아픈 애는 빼놓고. 스토리가 있나요? 스토리는 기본적으로 어, 되게 간단해요. 간단해서 이제 용병단에 신입들이 있고요. 그리고 기존 용병단이 호가트라는 녀석을 처리하는 임무를 맡고 고용이 됐어요. 호가트를 처리하러 갔는데 가봤더니 이제 매복을 당해서 용병단이 거의 괴멸이 된 거지. 거의 괴멸이 돼가지고 아, 조졌다. 우리 어떡하냐. 그러고 있다가 어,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은 애들하고 이제 주인공, 주인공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고 이제 플레이어, 플레이어가 이제 주인공인데 용병 단주가 된 거야. 용병 단장이 돼서 이제 용병단을 재건하는 임무를 맡아가지고 운영을 하는 거죠. 그게 대단한 스토리는 아니에요. 복잡 대단한 스토리는 아니고 우리 용병단이 매복을 당해서 조졌다. 다시 살려보자 뭐 그런 거지. 일로 붙네. 이 궁수들을 우리 쏘면 좀 귀찮은데, 위험한데. 형님들이 빨리 정리하고 내려왔으면 좋겠다. 살아남은 플레이어가 게임 내에서 용병들과 함께 싸우지 않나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플레이어는 용병 단장, 그 경리, 회계 그런 입장이고, 이제 전략적으로 이렇게 움직여라 이렇게 명령하는 입장이고, 막상 싸움은 안 해요. 훈수충이지. 여기 플레이어가 이제 훈수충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싸워보란 말이야 그러면서 막, 어? 애들 갈구는 역할이죠. 막타! 나이스. 좋은 막타였다.
그렇지. 그리고 이제 후반 이 기 가면 후반 이 기도 다 스토리가 있는데, 있는데 막상 어 <laughs> 이게 안 한글이어가지고 하나하나 막 자세히 읽어보진 않고 그래가지고 대충 그렇구나 그러고 있어. 밀기 실패. 막타! 아유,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미안해 미안해. 포위를 해주고. 아, 기다렸으면 더 쏘기 편했는데. 잠깐, 저거 막타 되게 잘 친다. 엄청 잘 친다. 저거 막타 뺏어 먹을 수 없나? 탐나는데. 찬스! 찬스! 아, 저걸 놓치네. 아, 이걸 놓치네. 딱 쏴줬으면 좋았잖아. 와, 길 막아버리네. 단찌를 할까? 단검으로 찌를까? 그거 우리 막타를 먹게 해줄 수 없어? 제가 기적처럼 잘 막으면 그러면 막타를 먹을 수도 있을 텐데 아마 죽, 죽겠지 저거? 못 버티겠지? 깃발 올라갔고 얘는 포위에서 벗겨 먹어야겠다. 그래, 쟤, 쟤는 버틸 수가 없어. 불가능하지. 요거 하나 벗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오지 마세요. 우리 거예요 이건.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우리 거야. 그렇지. 포위해주고 단검을 딱 들고 붙어주고 단검을 딱 들고 우리 거야.
벗길 거야. 아, 아. 요 둘은 딱 잡을 수 있겠는데? 좋아. 얘는 뭐가 없고. 좋아. 바뀌었다. 다 바뀌었다 얘는. 야, 이쪽을 밀어주네. 얘는 끝났고. 뚝배기, 뚝배기. 좋아. 야, 잠깐만. 오, 잠깐만. 미쳤나? 아니 씨. 다 죽어가는 놈이, 다 죽어가는 놈이 저항이 너무 빡센데? 죽어 임마. 그러면 안 되지. 얘까지 와서 얘가 하나 죽는다고? 에바야. 그러면 안 되지. 목을 베시오, 목을. 목을 베시오. 그 녀석의 목을 베시오. 아, 얘가 저렇게 너무 많이 맞으면 곤란한데. 아이씨, 가서 때려야 되는데. 육사. 딱. 제발. 아, 미쳤다. 육사가 안 들어간다. 저 육사가 안 들어가. 이거 맞아 죽는 거야 지금? 육사 두 번 안 들어갔죠. 얘가 선턴 올 것 같은데. 아닌가? 아직 안 왔나? 제발 때려 죽여. 어! 아! 와이씨. 마지막까지 우리 고방 하나를 죽이겠다고. 야, 집요한 놈. 하마터면 하나 죽을 뻔했네.
스토리가 있으면 끝도 있는 거죠? 어, 엄밀하게 따지면 끝이 없어요. 그냥 계속 할 수 있어요. 수백 일, 수천 일 계속 진행할 수 있어요. 근데 그쯤 되면 적들이 겁나 세질걸? 그 적들의 그 강해진 성장폭을 우리 용병들이 강해진 성장폭으로 커버할 수 있는지 모르겠고, 막 몇백 일씩 진행했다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고수분들. 그리고 이제 굳이 엔딩이 있다면 뭐 중간에 이제 뭐 위기를 넘겼을 때 엔딩 은퇴할 거냐 물어보는 거 있고, 아니면 그냥 이거 retire 누르면 끝임. 그냥 은퇴해버릴 수 있어. 은퇴. 아무튼 방금 한 명이 죽을 뻔했다. 근데 살았다. 근데 숫자가 많아서 레벨업이 너무 늦은데? 레벨업이 너무 느리다. 겨우 삼 렙을 찍었고, 인원수가 많으니까 레벨업이 너무 느린데? 백십 갑바. 더 빨리 레벨업 했으면 좋겠는데. 구십, 칠십. 보호스피어. 보호스피어가 지금 둘, 팔치온 둘, 도끼 하나. 프레이를 더 고급 프레일로 들어가. 프레이를 잘 치는 애로 줄까? 얘한테 칼. 아니야, 스피어. 오십일짜리 스피어 주고, 오십구한테 칼 주고, 도끼를 좀 빼고, 이렇게 일단 줄게요. 일단 이렇게 가지고 있고, 레벨업 다 했고, 부상이 좀 있고, 어, 먹을 거 사고, 수리도구 사고, 일당이 없네. 팔아. 갑시다.
이 게임 캐릭 만렙이 몇인가요? 일단 기본적으로 십일 렙까지 찍으면 stat 성장하고 perk은 다 찍는 거거든요. 근데 그 뒤로도 렙업을 할 수는 있어요. 할 수 있는데 stat이 일씩 찍을 수 있고 이제 perk은 없고 이제 stat만 일씩 올라가는 렙업. 그 일을 이제 야금야금 계속 투자하고 싶은 걸 투자하는 거지 뭐. 그렇다고 합니다. 아직 십일 렙, 십이 렙까지 찍어봤나? 딱 한 번. 팔백육십 원을 벌었다. 어, 화살이 조금 싸네요. 수리도구는 비싸고. 이제 여기서 돈을 열심히 벌어야 돼. 이 동네에서 돈을 열심히 벌어가지고 무역품을 사서 올라가야 돼. 택배. Disappearing Villagers. 이제 부상 다 나왔지? 부상 다 끝났고 체력만 조금 채우면 되고. 싸우자. 캐러밴. 아까 온대잖아. 기다려. Hunt. Hunt를 합시다. Dire wolf 여덟. Dire wolf? Dire wolf면 얘기가 좀 다른데 이 frail이 좀 힘을 못 쓸 텐데. 이렇게 줘야겠다. 도끼하고 창하고 이렇게 주고 싸운다. Go. 뒤에 놈이 맞았고.
달라붙었을 때 맞으면 아프니까 대기. 쳐! 좋아. 위쪽으로 많이 가니까 움직여주고, 찌르고, 방패 들고, 대기하고, 죽여! 깃발 띄웠다. 좋아. 들어와. 와, 찌르기 한 번! 한 번을 못했어? 얘가 잘 찔러줘야 되는데 못 찔러가지고 바로 뚫렸네. 엄마, 잘 찔러야지 그거를. 그렇지, 얘는 잘 찌른다. 그래, 이렇게 찔러주란 말이야. 그렇지, 얘가 잘해줬다. 죽어. 차근차근 때리고, 원, 투, 원, 투, 원, 투. 좋아. 그렇지, 그렇지. 어, 되게 잘 찔렀어. 그만 물려. 수리비 나온다. 그만 물려라. 좋아. 멘탈이 팡팡. 바로 죽이면서 멘탈 팡팡팡팡. 원, 투. 죽여. 원, 투. 원, 투. 오케이. 멘탈 다 터졌어. 이겼어. 끝났어. 끝났죠? 이겼죠? 다 죽여라. 늑대들의 껍데기를 벗겨라.
끝. 껍데기 세 개. 세 개 나왔네. 하나 만들 수 있겠다. 좋아요. 사냥 잘했고, 이런 사냥캐가 많이 나오면 좋은데, 사냥 퀘스트가 많이 나와주면은 물건도 싸게 살 수 있고 경험치도 올리기 좋고 좋은데 잘 안 나오지. 돈 벌기도 좀 쉬워지고. 택배를 들고 가서 저쪽에서 퀘스트 합시다. 아, 캐러밴이었어? 택배가 아니었어? 네, 여기는 캐러밴 타도 괜찮은 게 중간에 이 타워가 있어가지고 좀 안전해요. 컴퍼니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다수 전략으로 바꿨나요? 그냥 요번에 처음에 뽑을 때 그럭저럭 좀 적당히 <laughs> 많이 뽑히길래 그냥 이렇게 많이 운영하고 있어요. 처음에 뽑았는데 이상한 일만 나왔으면 또 다시 솎아냈을 텐데 그럭저럭 좀 쓸만하게 여럿이 나와서 한번 인원수로 밀어보자 하고 있어요. 처음에 뽑힌 애들 중요해. 처음에 이제 여러 명을 뽑았는데 되게 쓸모없다 그러면 소수 정예로 가고, 좀 괜찮은데 그러면 좀 다수로 가고. 혹시 요즘 댕댕이 못 보셨나요? 아데드는 그 집안 사정 때문에 방송 못한다고, 방송하기 힘들다고 그래서 못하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이거 낮에 싸워야겠는데? 어, 혹시 militia 찬스? Militia 찬스? Militia가 있다면, 아, 잠깐 같이 안 싸우죠? 에이씨. Militia 있으면 같이 싸우면 좋은데. 아, 붙었구나 militia. 오케이 오케이. Militia 붙었어. 인원수로 승부한다. 들이 좀 다수거든요? 좀 세거든요? Militia 뭐 큰 놈도 있고. 근데 밤이라 조금 후달리는데. 창 세워. 그렇지. 우리도 창 세워. 창 세워다. 스피어 월을 발동한다. 근데 이거 militia들이 잘 싸워주면 상관이 없는데 못 싸워가지고 막 밥이 되면 큰일 나는데. Militia들 밥 되면 안 된다. 잘 싸워야 된다.
야, 네가 빠지면 이놈 봐라. 아, 고방에 한 대 맞았어. 그렇지, 잘 찌른다. 원, 투, 아씨. 위치가 애매한데. 치고 쏘고. 그렇지. 빡. 아, 이거 못 먹게 해야 되는데 앞으로 가면 두드려 맞을 거란 말이야. 아씨, 얘가 앞으로 나가면 두드려 맞을 각이라서 앞으로 가기 힘든데. 혼자 앞으로 가면은 다구를 맞아가지고 훅 갈 수 있단 말이야. 못 가. 왜 왔다 갔다 해. 그냥 쏘지. 안 막아줘. 창 세워. 창 세워. 밀리샤들 자꾸 좌우로 흩어지는데? 아, 밀리샤들 자꾸 빠져. 야씨, 너네가 빠지면 전선이 흐트러지잖아. 빠지지 말라고. 밀리샤 놈들 빠져가지고. 아, 똑바로 싸우라고. 전선 흐트러뜨리지 말라고. 얘 좀 많이 맞았고. 잘 찔렀다, 이 정도면. 이거 큰 놈이 문제인데 이거. 아, 아, 개 아파. 큰 놈이 문제다. 근데 죽일 땐 작은 놈을 먼저 죽여야 된다. 쏴! 끝에서부터. 아이씨. 똑바로 안 쏴? 좋아. 죽여! 죽여서 멘탈을 깨. 죽여서 멘탈을 깨는 게 얘네한테는 최고의 전략이야. 두드러 패.
원, 투. 하나, 둘. 아씨. 원, 투. 아. 그래, 적극적으로 싸우란 말이지. 좋아. 찔러, 찔러. 찔러서 멘탈을 깨. 먹었다. 이거 버텨야 되는데. 야, 읍! 누굴 먹은 거야? 우리 편 먹은 거야? 아이씨, 거지 같은 놈. 우리 편 먹은 거 같은데? 안 맞고요. 왜 우리 편을 먹냐고. 죽여. 아씨. 아, 죽여서 멘탈 깨야 되는데. 아, 잠깐만, 너무 많이 맞는다, 얘. 아, 겁나 못 때려, 씨. 겁나 못 때려. 아, 얘가 너무 잘 피해. 지금 얘 하나가 몇 번을 공격을 받아낸 거야, 이게. 이런 식이면 안 되는데. 이거 말리는 각인데. 죽이려면 빡, 빡 죽이고 얼른 넘어가야 되는데. 그래야 멘탈을 깰 수 있는데. 지금 요 딸피 있잖아. 얘가 너무 많이 피해. 딸피가 너무 많이 피해가지고 손해를 겁나 많이 봐야 되는데. 됐다. 멘탈이 살짝 흔들리고 이제 쥐어패. 됐어. 멘탈도 흔들고 이제 멘탈 많이 흔들렸죠. 저 큰 놈을 빨리 죽여야 되는데. 죽여 죽여. 빨리 죽여. 도망가다 죽고 멘탈 또 나가고. 저 큰 놈, 큰 놈을 빨리 이제 죽여야 된다. 저 안에 우리 편이 있다. 위에 있는 큰 놈들을 빨리 정리해야 된다. 하나 죽었고, 아군 밀리샤 죽었고, 얘도 죽겠다. 아이씨, 저게 안 죽어. 때려주고. 됐어, 죽여주고. 큰 놈 쏴, 큰 놈. 큰 놈을 때려.
밀리샤들 씨, 좀 무능해. 붙어야 되고요. 겁나 안 맞네. 아, 겁나 안 맞네. 에반데. 지금 큰 놈을 칠 준비를 해야 되고, 얘도 죽여야 되고. 먹는다! 성장했다, 제기랄. <gasps> 잠깐만, 너무 아파. 너무 아프다. 하... 너무 안 맞아. 그리고 아군, 아군 쏘는 게 너무 안 맞아. 아군이 치고 쏘는 게 너무 안 맞아. 작은 놈이 하나씩 자꾸 버텨. 멘탈 나갔고. 이 큰 거 두 놈 커버하기가 좀 빡센데. 얘 끝났고. 큰 거 두 놈이 지금 싸우기가 너무 빡세다. 멘탈이 좀 터졌고.